안녕하세요. 여행하는 제주도민 에디입니다. 오늘은 제주도의 멋진 카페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한 뷰를 가진 인생샷을 마구 찍을 수 있는 제주도를 대표하는 카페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뷰가 멋있는 만큼 대신 가격이 조금 비싸니까 놀라지 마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카페입니다. 카페 이름 허니문 하우스. 해외여행이 어려웠던 옛날 칠공팔공 세대의 어른들은 신혼여행으로 제주도로 왔었고, 그때 많은 신혼부부들로 가득했었던 파라다이스 호텔을 개조해서 만든 카페가 허니문 하우스입니다. 당시 어른들의 추억의 장소였던 호텔이 폐쇄되면서 잊혀져 가던 곳이었는데 이렇게 카페로 재탄생되었습니다. 옛날 호텔 외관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서 이국적인 휴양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페 내부는 이렇게나 넓어요. 그런데 테이블이 몇 개 없어서 상당히 쾌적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인스타그램에 홍보가 크게 되지 않아서 사람이 많지 않은 숨겨진 핫플입니다. 음료 가격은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육천 원으로 다른 카페보다 이천 원 정도 비싼 가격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멋진 공간과 멋진 뷰를 볼 수 있는 자리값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크게 비싸지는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올레길 오 코스가 지나가는 길이고요. 음, 올레길 걷다가 카페로 들어와서 커피 한잔 해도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망고 스무디를 주문했습니다. 해질녘에 오시면 이렇게 멋진 석양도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카페 허니문 하우스였습니다. 두 번째 카페는 너무너무 유명한 더 클리프입니다. 더 클리프는 낮에는 카페, 밤에는 펍으로 운영되고 있고 서핑으로 유명한 제주도에서 가장 힙한 색달 해변 앞이라서 그런지 내가 지금 발리에 와 있나? 이런 착각이 드는 그런 곳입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칠천오백 원이라는 아주 아주 사악한 가격이지만 너무 멋있고 힙한 곳이기 때문에 여행 분위기를 만끽하고 싶으신 분들은 과감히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카페의 단점, 혼자 오면 상당히 심심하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카페는 벙커하우스입니다. 카페의 외관이 벙커처럼 생겼는데 내부는 상당히 넓어서 쾌적했습니다. 가격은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육천 원으로 역시 비싼 편입니다. 그런데 카페에서 정말 십 초 거리에 바닷가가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 오면은 너무 시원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아주 핫한 애플망고. 애플망고 엄청 비싸잖아.
여행 오셨나봐요.
주스예요. 여기 아줌마가.
음,
예, 애플망고.
맛있긴 한데 그냥 망고랑 차이는 잘 모르겠어. <laughs> 바다 바로 앞에서 멋진 뷰를 감상할 수 있는 벙커하우스였고요. 네 번째로 소개드릴 카페는 바다가 앞에 있고 험준한 산방산이 바로 뒤에 우뚝 서 있는 진정한 배산임수 자리에 위치해 승승장구 중인 카페 원앤올리입니다.
야, 야, 완전 좋다. 낮잠 자기 딱이다.
일 층은 생각보다 좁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조금 별로였고요. 가격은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칠천 원으로 역시 비싸죠. 원앤올리의 핵심은 바로 이 층에 있는 루프탑입니다. 예쁜 잔디밭에서 바다를 보다가 산방산도 보고 커피 한 잔 이렇게 마시면 이게 바로 힐링이구나를 느낄 수 있어요. 다섯 번째 카페는 이제 서귀포에서 벗어나 제주시로 올라가 볼까요? 노을 명소로 유명한 신창풍차도로와 가까운 울트라마린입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공사장스러운 미완성의 느낌으로 되어 있고 테이블도 작은 테이블보다는 도서관 테이블처럼 넓은 테이블이 있는 게 특징이었고요. 곳곳에 사진 찍을 만한 포토존들이 많더라고요. 역시 에스엔에스로 뜬 카페는 달랐습니다. 어, 그런데 음료의 가격은 일반적인 카페처럼 착한 가격이었습니다. 비쌀 줄 알았는데 저렴해서 의외였고 티라미수가 진짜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사진을 찍는 포토존, 탁 트인 풍차바다를 배경으로 열심히 모델이 되어보세요. 혹시 저처럼 갔는데 날씨가 흐리다면 이렇게 어플로 합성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인생샷 카페, 유일하게 바다가 안 보이는 카페네요. 새별오름 옆에 위치한 카페 새빌입니다. 카페 세빌도 허니문 하우스처럼 폐업하고 버려진 호텔 건물을 카페로 개조한 카페입니다. 그래서 보통 카페에서는 보기 힘든 구석구석 넓은 홀로 이어지는 인테리어가 인상적이었고요. 여기는 카페보다는 베이커리에 더 가까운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빵 종류가 엄청나게 다양했습니다. 이렇게 많으니까 디저트에 눈이 돌아가게 돼 있고 커피도 육칠천 원의 가격이라 꽤 돈을 쓰게 되더라고요. 보통 뷰가 좋은 카페라고 하면 ocean view를 떠올리게 되는데 이처럼 오름 view의 카페도 굉장히 느낌있고 좋았습니다. 음, 눈사태다. 빵은 평범한데요.
이상 여행자 에디가 추천하는 여섯 가지의 뷰 깡패 카페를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제주도가 워낙 넓고 좋은 카페들이 많아서 넣지 못한 곳들도 너무 많았습니다. 다음에 더 다양한 카페들도 알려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